1절에서 10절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290면 고린도후서 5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네, 오늘 고린도후서 10번째 시간 하늘 위의 집, 하늘의 집이라는 제목입니다. 지난주일 말씀 속에서 우리가 겉사람을 보면서 살게 되면 비참하고 낙심하고 초라해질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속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먹으며 살아가게 되면 감사와 행복으로 날마다 새롭게 될 수 있다. 네, 낙심하지 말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을 들으시고 고난 중에 있으신 분이나 병환 중에 있으신 분이나 우리 또 연로하신 노부모님들이 그 말씀을 들으시고 참 위로가 됐다고 이렇게 또 표현을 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어떤 믿음의 눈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 이 세상에서, 이 생에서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죽은 이후에도 보상이 따라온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오늘 1절에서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을 우리에게 주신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우리가 행할 때, 천국 갔을 때 영원한 집을 우리에게 주신다. 이런 표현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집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1절에서 바울은 이 땅의 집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장막집, 장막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요. 하늘의 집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영원한 집. 너무 비교가 되는 거예요. 장막집하고 영원한 집. Temporary, permanent. 이게 지금 비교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장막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어로 스케네인데요. 이게 도대체 뭐냐면 우리로 말하면 텐트입니다. 텐트. 구약의 유대인들이 40년간 광야를 유랑할 때 저런 스타일의 텐트를 치면서 임시로 이제 기거를 했습니다. 초막 또는 천막인데, 자, 이것을 이제 그 유랑 생활을 해야 되니까요. 설치했다가 접었다, 설치했다가 접었다, 이걸 계속 반복을 했던 것이죠. 여기 보여지는 이 사진은 그 아랍 지역의 베두인족입니다. 이 베두인족은 그 유목민입니다. 그래서 염소를 끌고 양을 끌고 풀 있는 곳을 향해서 가다가 또 이제 풀이 없어지면 텐트를 접고 다른 곳으로 또 이동을 합니다. 이런 분들에게 정착촌을 이렇게 주잖아요. 정착을 싫어합니다. 이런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에서 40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여행을 했다. 아유, 아무리 그렇지 어떻게 40년간 여행을 하냐. 성경이 좀 너무 과장이 아니냐. 과장이 아니에요. 저렇게 사는 라이프 스타일이 가능한 겁니다. 40년을 유목민 생활을 했다는 거죠. 농경사회로 들어오기 전에. 자, 그래서 유대인들이 명절을 지키는데 초막절이라는 명절이 있습니다. 이 초막절은 뭐냐면 히브리 말로 이스라엘 말로 수콧인데요. 그 초막할 때 초막절 수콧이 오늘 여기서 장막하고 있는 스케네하고 같은 어원입니다. 이 수콧이 헬라어로 오면서 그리스어로 오면서 스케네가 된 거죠. 자, 그래서 또 화면을 보여주시면 명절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저렇게 합판으로다가 이렇게 작은 창고 같은 걸 짓고 거기 위에다가 풀을 깔아요. 이렇게 초막이죠. 초막, 초막집이죠. 우리로 말하면 이제 초가집 같이 그렇게 하고요. 움막같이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일주일간 거기서 생활을 합니다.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불편을 자초하는 명절입니다. 초막절이 수콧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린 자녀들에게 그걸 교육을 하는 겁니다. 일주일 동안 거기서 밖에서 자면서 정말 얼마나 불편한 생활을 하겠습니까? 그러면서 우리 조상들이 40년 동안 이런 생활을 했다. 너희들의 지금의 삶은 얼마나 정말 감사하고 편한 삶인지 아니? 이런 것들을 이제 감사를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미국에서 너무 호의호식하다가 고생이라는 단어를 몰라요. 애들이. 가난이라는 단어를 잘 몰라요. 그런데 단기 선교 한번 갔다 오면 애들이 그걸 좀 알더라고요. 단기 선교 가서 지지리도 가난한 애들을 막 보고 막 그러면 막 그거 보고 와서 들어와서 눈물을 막 흘려요. 이렇게 가난하게 사는 건 처음 봤대요. 그러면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아, 미국에 들어오니까 거기서 국경을 딱 넘어오는데 국경 바로 아래는 왜 이렇게 막 그냥 황량하고 먼지가 날리는데 샌디에고 쪽으로 탁 넘어오자마자 그냥 완전히 딴 세상에, 야, 너무너무 잘 사는구나 우리가. 그거를 처음 아는 거예요, 애들이. 그래서 여러분 막 반찬 투정하거나 또 불평불만하는 애들이 있으면 멕시코도 보내시고 단기 선교도 보내시고 못 보내면 여기 웜스프링스라도 보내세요. 갔다 오면 애들이 정신이 번쩍 나죠. 야, 정말 우린 정말 잘 사는 거구나. 자, 이게 유대인들이 자녀들을 교육하는 것입니다. 초막절이죠. 여기서 초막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장막입니다. 자, 이 장막집, 초막집의 특징은 뭐냐면 임시막사라는 거죠. 퍼머넌트한 게 아니라 이동성이 있습니다. 휴대성이 있습니다. 빨리 접었다, 빨리 폈다. 예, 그렇게 해서 언제든지 움직일 준비를 하는 영구적인 주택과는 거리가 먼 것이 장막입니다. 사실 이런 것들을 보면은 좀 낭만적으로 보이지만요, 실제로는요 참 고생스러운 것입니다. 천막집, 판잣집, 움막집, 이런 것은 가난의 상징이었습니다. 한번 여러분 이런 장면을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어요. 자, 화면. 네, 이게 이제 판잣집이거든요. 판잣집. 청계천 판잣집을 아이들이 모르니까 체험하라고 이렇게 좀 재구성을 해서 체험관이에요, 사실. 진짜 판잣집이 아니고. 그래서 이제 미군 부대에서 나오는 뭐 여기저기서 나오는 이런 판자들을 모아다가 이렇게 얼기설기 해가지고 무허가로 막 짓는 거죠. 이렇게 판잣집인데요. 여러분 거기 아마 저기 콘크리트 시멘트로 만들어 놓은 쓰레기통 그거 많이 본 거죠, 어디서? 골목집에. 네. 연탄재도 버리고 막 그러는. 자, 근데 요거는 조금 그래도 깨끗하게 재구성된 거라 조금 깨끗한 편이고요. 자, 다음 보여주세요. 요게 진짜 오리지널입니다. <laughs> 오리지널 판잣집. 네, 뭐 성북동, 뭐 미아리, 뭐 그다음에 청계천 막 이런데 막 그 6.25 사변 후에 주거지가 없으니까 서울로 몰려든 사람들, 이 빈민들이 어디서 뭐 기거할 데가 없어요. 그래서 막 그냥 무허가로 말이죠. 여기저기다가 이렇게 하고, 특히나 이제 사람들이 없는 지역에다가 판잣집을 세워야 되니까 산동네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렇게 빡빡하게 말이죠. 아마 저게 미아리 고개인 것 같은데요. 저렇게 판잣집들이 그냥 막 저렇게, 예, 너무너무 가난한 거죠. 저기에 연탄이라도 배달하려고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요즘은 뭐 해피밸리 이런 데 산동네가 더 비싸고 view가 좋다고 그러는데 view가 문제가 아니라 <laughs> 못 사는 사람들이 산동네 사는 거죠, 우리는. 그래서 달동네죠. 네, 이렇게 판잣집, 예, 천막집, 판잣집도 없으면 천막집이라도 군용 텐트라도 갖다 쳐놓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 가난한 현실입니다. 이게 굉장히 오래전 같은데요. 뭐 사실 그렇게 오래된 것도 아닙니다. 1993년, 94년 그때 제가 신학교를 다녔는데요. 그때 이제 인천에 전도사를 처음 갔습니다. 교육 전도사인데 월급을 30만 원 줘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이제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접 살림을 사는데 그 단칸방 전셋집을 이제 들어가서 교회 근처에서 이제 살게 되는데요. 아, 이게 정말 너무 구조가 기가 막혀요. 이게 원룸 시스템이라고 일명. 문을 딱 열면 바로 부엌이에요. 얼마나 편리합니까? 재래식 부엌이죠. 문을 딱 열면 부엌이고 또 한번 문을 딱 열면 방인데, 아, 얼마나 참 구조가 심플하고 편리합니까? 네, 단칸방이죠, 일명. 네, 그래서 뭐 다른 데 갈래도 문이 없어요. 열 문이 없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신접 살림을 했는데 그건 좀 난데 불편한 게 화장실인데요. 재래식 화장실인데 그거를 한 네다섯 가구가 같이 쓰는 거예요. 아침에는 전쟁이죠. 그 아침에 가면 꼭 누가 있는 거죠. 그 불편한 그런 생활을 하다가 이제 전임 전도사가 되니까 조금 형편이 나아졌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연립주택으로 이제 들어가는데 연립주택에 방 두 칸인데 아, 화장실이 온 화장실이 있는 거예요. 아, 너무 감격적인 거예요. 막 그냥 아무 때나 그냥 이렇게 화장실을 쓸 수 있는, 야, 너무 편리하다 막. 그러고서 미국을 왔는데 97년도에 미국을 왔는데 그냥 허름한 뭐 싸구려 아파트지만 그냥 탁 이렇게 그냥 너무 깨끗한 거죠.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야, 미국이 좋긴 좋다 이렇게 말이지. 딱 너무 깨끗하게 잘 했다. 자, 이런 것을 보면서 이민 오신 1세들이 미국에 오면 제일 먼저 꿈꾸는 게 자기 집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투잡씩 뛰면서 말이죠. 막 돈을 벌어서 몸이 부서져 돈을 벌어가지고 내 집 마련부터 하시는데 그 이유가 한국에서 가난한 시절, 전세 빼 그러면 빼야 되는 서름을 받던 시절, 자, 이런 서름이 있기 때문에 집에 한이 맺힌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어떻게든지 집부터 산단 말이에요. 그냥 이렇게 많이 집 마련을 했습니다. 미국 오니까 어느 장로님이 하시는 말씀이 미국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미국은 말이야, 서민들이 가장 이게 중산층이 사는 전형적인 하우스가 3 bedroom에 double garage일세 뭐 이러면서 <laughs> 막 이게 교육을 시켜주시더라고요. 그런 기억이 납니다. 자, 다시 오늘 1절의 말씀으로 돌아오시면 장막집이라는 걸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이것이 영구적인 건물이 아니라 이렇게 정말 불편한 임시막사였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스케네라는 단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스케네가 동사로 쓰여질 때 스케네오가 되면 어떤 뜻이냐면 거주한다 그런 뜻인데, 좀 더 정확하게 번역을 하면 임시로 거주한다라고 번역을 하면 좋겠습니다. 스케네오. 자, 이 임시로 거주한다라는 이 동사가 요한복음 1장에 쓰여진 거예요. 자, 요한복음 1장 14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기에 임시로 거주한다라는 스케네오라는 그 그리스어가 쓰여졌는데 어떤 단어일까요? 여기 중에서. 네? 거하심에? 네, 거하심에. 거하심에가 그게 스케네오입니다. 신학교도 안 가시고 헬라어도 안 배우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아, 눈치가 빨라요, 하여튼간에 우리는. 네, 근데 거하심에 이게 바로 스케네오. 근데 이게 임시로 거주한다. 장막집에 텐트 치고 거주한다. 그런 뜻인 거죠. 어원을 따져보면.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32년을 사셨지만 그분의 마음 속에는 이 땅에서의 그 인생이 임시 거주하는 마음, 나그네와 같이 잠깐 체류했다가 하시는 그러한 마음이셨다. 여기서 뭐 그냥 천년 만년 살 것 같이 그렇게 자리 잡는 삶이 아니셨고 잠시 나그네처럼 왔다 가시는 그런 마음으로 스케네오, 거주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삶뿐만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도 천년만년 여기 땅에서 살아간다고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 인생이 영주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잠시 나그네처럼 여행자의 신분, 임시 체류자의 신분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주하는 사람하고요, 단기 체류하거나 여행 오시는 분하고 가장 큰 특징이 뭘까요, 여러분? 그 가장 다른 점은요, 집입니다. 집. 집에 가보면 알아요. 오래 사시려고 하는 분들은 집부터 삽니다, 일단. 그게 투자죠. 자, 그런데 뭐 교환교수 1년 오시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잠깐 오시는 그런 분들은 집을 사지 않죠. 렌트를 하시죠. 또 집에 가봐도 완전히 영주하시고 오래 사시는, 아니면 뭐 이렇게 잠깐 여기서 오레곤에 살까 하고 방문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오레곤에서 이제 아예 정착하고 여생을 살아야겠다 결심을 하시게 되면 집을 사는 거죠, 그때. 그걸 결심하기 전까지는 아직 집 안 사죠. 자, 그렇게 해서 집에 가보면 집뿐 아니라 가재도구도 좀 괜찮은 걸 삽니다. 오래 좀 쓸만한 거, 좀 돈을 좀 더 주더라도 그래도 이게 좀 오래 쓸만한 거, 그런 걸 사죠. 너무 싸구려를 사면 오래 못 쓰거든요. 뭐 여담입니다만은 저희 아버님이 선친께서 월남전에 가가지고 독일 믹사를 사오셨어요. 독일 사람들이 얼마나 기계를 잘 만드는지 제가 미국 올 때까지 그게 안 망가지더라고요. 그래서 망했대요. 너무 안 망가져서 망했대요. 그러니까 잘 만들었다는 얘기죠, 기계를. 자, 이렇게 좀 오래 쓸만한 것들을 우리가 사게 됩니다. 그러나 잠시 있는 분들은요, 싼 걸 삽니다. 왜냐하면 오래 또 비싸게 주고 오래 쓸 필요가 없어요. 1년만 잘 쓰면 되는 거죠. 어느 목사님이 교회에 부임했는데 집을 안 사신 거예요. 돈이 없어서 못 산 거죠, 사실은. 근데 집을 안 사니까 교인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아, 목사님, 이제 집 왜 안 사는 줄 알아? 어디서 좋은 교회에서 청빙 들어오면 그냥 팍 가실라고 여기 정을 못 붙여가지고 집을 안 사시는 거야. 사실 돈이 없어서 못 사고 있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목사가 집을 사면 아, 여기서 목회를 오래 하실 생각이신가 보다. 그렇게 생각을 한대요, 교인들이. 자, 임시 체류하시는 분들은 정원 관리할 것도 없이 아파트에서 산다든지 하우스 렌트를 한다든지 가재도구도 쓰다가 버리고 갈 걸 싸구려를 삽니다. 뭐 비싼 거 사가 처분하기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냥 버리고 가든지 누굴 주고 가든지, 떠날 때는 미련 없이 누군가 필요하신 분한테 쓰시라고 이렇게 던져주고 다 주고 그리고 흔쾌히 제공하고 갑니다. 자, 이게 바로 이 세상에서 정말 오래 영주하며 이렇게 살 사람인지 잠시 머물다 갈 사람인지 특징이 그 집에 가보면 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나그네 인생이다. 나그네 인생이다. 여행자 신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체질적으로 이 정말 여행자의 신앙을 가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싸구려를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물건을 사도 좀 싼 걸 좀 많이 사가지고 쿠사리를 많이 받습니다. cheap한 거 맨날 산다고 막 야단을 맞아요, 집에서. 월마트 뭐 이런 데를 좋아합니다, 저는. 그리고 전자제품을 사도 그 refurbish 된 거, 그런 걸 참 좋아하는데, 왜냐하면 그게 써보니까요, 성능이 똑같고요. 그 회사에서 다 그 문제 있는 거를 고쳐가지고, 심지어 그 케이스까지 새로 이렇게 고쳐가지고서는 내놓는데, 그냥 pre-owned 됐다는 거 하나뿐이지, 정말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쌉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많이 애용을 하는 편이거든요. 또 저는 이 교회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교회 건물도 너무 럭셔리하게 막 그렇게 막 고급스러운, 한국의 교회 가보면요, 호텔 수준 같이요. 로비도 막 대리석으로 쫙 이렇게 유리같이 막 해놓고, 저는 그렇게 할 필요가 있나. 한국에도 보면은 비닐하우스 교회도 있고 깡통 양철 교회도 있고 막 그렇거든요. 그 비닐하우스 교회 대통령이 가서 예배를 드렸잖아요. 아무리 허름해도 예수님이 와서 같이 우리와 함께 하면 그러면 되는 거고, 여기서 예배 드릴 수 있고 바람 피하고 비 피하고 예배 드릴 수 있고 교육할 수 있고 전도 센터가 될 수 있으면 되는 것이지, 그렇게까지 세상 무슨 단체같이 우리가 막 그냥 굉장히 호화롭게 꼭 그렇게 고급스럽게 모든 것을 다 갖춰야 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옛날 한국에서 신앙생활 하시던 분들은요, 정말 뭐 마룻바닥에서 의자도 없이 그렇게 기도하시고, 뭐 선풍기를 이렇게 벽에다 선풍기 틀어놓자 에어컨이 없으니까, 그러면 막 더운 여름날 선풍기가 그 옆자리가 참 인기가 있어요. 이게 더운 날 옆에 선풍기가 이렇게 바람이 싹 비춰지죠, 이렇게.
그리고서 뭐 정말 시설도 제대로 없는데 영성은 더 뛰어났던 것 같아요. 그때가. 오히려 더 기도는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교회도 우리가 잠깐 머물다 가는 거니까 그 밀리터리 베이스 같은 데 가보면 주둔지 어느 지역에 가서 이제 그 군대가 주둔하면 돈이 없어서가 아니고요. 그렇게 막사를 잘 안 짓습니다. 그냥 합판만 대충 막아놓고 이렇게 인테리어를 거의 안 하죠. 좀 그걸 또 좀 있으면 주둔지로 옮기니까요. Military base concept인데 저도 교회가 너무 호화로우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뭐 비닐하우스나 깡통은 할지 못할지언정 우리가 정말 검소한 모습으로 밀리터리 베이스 그런 컨셉으로 우리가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영주하는 사람과 단기 체류하는 사람의 특징이 바로 거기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주님이 언제 오시든지 우리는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다 무너지고 다 썩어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것을 더 투자하며 가치 있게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반면 하늘에서 우리가 살아갈 집은 어떤 모습인가? 그것은 영구적인 것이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그거는 정말 멋지다는 것이죠. 그럼 퍼머넌트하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늘에 있는 집을 먼저 생각을 하라는 것입니다. 교환교수로 오신 그 분들 이렇게 보니까요, 여기서 사는 게 좀 궁색하시죠. 뭐 차도 뭐 큰 거 타시고, 그 다음에 집도 그냥 어디 그냥 이렇게 임시로 거주하신다든지, 아니면 아파트에 사신다든지, 하다의 모든 부분도 뭐 이렇게 집안에서 쓰시는 가재도구도 상당히 그냥 초라한 거 이런 것들을 사시는데, 근데 그분들이 그것 때문에 우리한테, 우리 여기 사는 이민자들한테 주눅이 들거나 아니면 뭐 그걸 부끄러워한다거나 그러진 않으시더라고요. 왜 그래요? 그분도 한국 가시면 좋은 집이 있으시더라고요. 좋은 아파트가 있고 좋은 차를 타시고 또 한국에서 정말 자기의 그 우리보다 더 좋은 이런 라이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좀 궁색하게 살아도 별로 그것 때문에 개의치 않습니다. 오히려 저도 한국 가면은 아유 다 있다고 오히려 여유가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우리 크리스천이 살면서 때로는 없기도 하고 있어도 조금 일부러 자제하고 절제하고 검소하게 살기도 하시는데, 자, 그런데 이 땅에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비교해서 조금 뒤처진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주눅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 때문에 초라하게 느끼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저 하늘에 엄청난 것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저 하늘에 이 세상 사람들이 상상도 못하는 것들이 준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조금 뒤처진다고 그것 때문에 열등감 느끼거나 비교의식 느끼거나 그것 때문에 초라해지거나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우리에게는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한번 우리 요한복음 14장 2절 3절 한번 주님이 뭐라고 약속하셨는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아버지의 집에는 있을 곳이 많다. 내가 가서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나에게로 데려다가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함께 있게 하겠다. 아멘. 하나님이 계신 곳이니까 얼마나 정말 좋은 곳이겠습니까? 자, 그러면 하늘의 집이라고 하는 것은 도대체 어떤 모습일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예를 들면 주의 일을 많이 하고 믿음 교회생활 정말 신앙생활 열심히 하신 분들은 대저택 맨션이 있어서 막 황금으로 지은 집이 있어가지고 막 그냥 막 하인들을 부리면서 그렇게 거느리면서 그렇게 그냥 영광스럽게 살고, 구원은 받았는데 아무것도 한 게 없는 이런 사람은 겨우 구원받아가지고 원룸, 천국의 원룸에 가서 이렇게 조용하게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하게 돼요. 부흥 강사들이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해주셨잖아요. 뭐 충성하면 막 면류관을 쓰고 이게 뭐 교회만 다니고 겨우 구원받으면 뭐 개털 모자를 쓴다고 막 그래가지고 부흥 강사 하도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런 줄 아는데요. 가만 생각해 보면 지난 7월 천국 상급론에 대한 칼럼을 제가 두 번 썼습니다만은 교회 웹사이트에 가서 보실 수 있습니다. 천국에서까지 서로 위화감이 조성되거나 거기서 무슨 경쟁과 우열이 있고 거기서 열등감이 있고 뭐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천국은 완전한 곳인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어요? 뭐 비교가 돼가지고 막 이렇게 우열이 있고 말이죠. 열등감이 있고 그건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땅에 사는 우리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의 문화와 언어로 동기부여를 가능하게끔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해할 수 있는 보상의 표현들을 사용해 주신 것이지, 그것이 꼭 문자적으로 이렇게 천국에서도 꼭 그렇게 비교될 만큼 이렇게 되는 것은 아니다는 것이죠. 어린아이들에게 동기부여를 하려면 그들이 이해가 되는 걸 가지고 동기부여해야 됩니다. 그 아이한테 말 잘 들으라고 하는데 너가 말 잘 들으면 훌륭한 인물이 되고 뭐 세계 평화에 기여하고, 그런 말 잘 안 들어요. 아이스크림 사줄게. 그러면 그게 걔가 말을 듣습니다. 동기부여가 되는 거죠.